안녕하세요, 여러분. 외모 때문에 여러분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 선생님도 어린 시절에 키가 많이 작아서 어, 굉장히 고민했던 기억이 있어요. 누구나 내 키, 얼굴, 몸매, 어, 기타 신체적인 특징 때문에 굉장히 부끄럽게 여기고 이것을 핸디캡으로 여기는 그런 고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만약에 이 고민이 너무 깊어져서 우리의 일상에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이것은 그대로 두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사람책을 모셔서 이 사람책이 어떻게 지혜롭게 이것을 이겨나갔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날 사람책은 스피드스케이팅의 여제 이상화 선수입니다. 스피드스케이팅은 얼음 위를 스케이트를 신고 빠르게 속도를 내서 달려서 속도를 가지고 승부를 겨루는 운동 경기 종목입니다. 어, 운동선수 이상화가 어떻게 자신의 재능을 찾고 키워갔는지 이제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 이상화 선수의 어, 신, 선천적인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상화의 타고난 특성은 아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선생님은 이상화의 가장 큰 선천적 특징으로 꿀벅지를 꼽고 싶습니다. 꿀벅지? 이게 뭘까요? 네, 이상화 선수는 어려서부터 신체적으로 허벅지가 남다르게 굵고 굉장히 힘있게 튼튼하게 있, 있는 특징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말이 그렇지 어, 여학생들이 어느 여학생이 허벅지가 이렇게 굵고 튼튼하면 누가 좋겠어요. 그래서 어린 이상화 선수도 이 신체적인 특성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했던 그런 어, 어린 시절의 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내 이 허벅지가 굵다고 해서 이거를 어떻게 바꿀 수도 없고 너무너무 고민만 했다면 이상화 선수가 오늘날에 이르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상화 선수는 어, 어차피 자기의 신체적인 특징이니까 차라리 이것을 강점으로 살려보면 어떨까 해서 적극적으로 허벅지를 단련해서 오늘날 스피드스케이팅의 여제로서 당당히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 우리 몸에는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상화 선수 같은 경우도 어, 허벅지가 이렇게 굵어서 고민을 많이 했겠지만 어, 여자 대표 선수들 사이에서도 아주 남다르게 굵었대요. 평균 사 센티미터 정도가 일반 여자 선수들보다 더 굵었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보통 허벅지가 굵으면 훈련을 했을 때 폭발적인 힘을 낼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허벅지 단련을 통해서 어, 이상화 선수가 어, 이 부분을 아주 강력한 장점으로 바꿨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어떤 신체적인 핸디캡 때문에 고민하고 계세요?
음, 만약에 그 신체적 특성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어, 이 특징을 어떻게 좀 보완하거나 그리고 그것을 강점으로 살릴 수 있는 것이 없는지 이상화 선수처럼 한번 우리 고민해 보기로 해요. 어, 둘째, 이상화의 가정, 교육 환경은 어떤 특징이 있었을까요? 이상화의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로 선생님은 이상화 선수의 어머니 김인순 씨를 꼽고 싶습니다. 어, 이상화의 집안은 경제적으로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대요. 어, 그래서 이상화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오빠 이상준 씨와 스케이팅을 처음 시작을 했는데, 어, 보통의 가정에서는 운동선수 두 명을 뒷바라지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대요. 그래서 부모님은, 어, 둘 중에 누군가 한 명을 선택해야 됐고 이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었대요. 그런데, 어, 이상화 선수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는 꼭 운동선수가 돼야 되겠다, 스케이트를 타야 되겠으니까 나를 정말 밀어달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다 보니까 결국 부모님도 두 이렇게 남매 중에서 이상화를 손을 들어주게 된 거래요. 여러분, 부모님들도 우리 자녀들을 모두 함께 사랑하기는 하지만 만약에 선택의 상황이 생긴다면 그 중에서도, 어, 이렇게 또렷하게 나는 이걸 하고 싶고 이것을 부모님이 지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강력하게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그런 자녀에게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상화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나중에 뭘 꼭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부모님에게 입 꾹 다물고 말 안 하고 그러지 마시고 내가 왜 이걸 하고 싶은지 먼저 깊이 생각해보고 꼭 하고 싶은 거라면 부모님께 어떻게 설득할 것인지, 내가 왜 이것을 하고자 하는지 진심을 담아서 어필해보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상화 선수는, 어, 스피드 스케이팅을 하게 됐는데요. 어, 사실 가정 형편이 그렇게, 어, 그 잘 넉넉하지 않다가 보니까 부모님도 늘 경제적인 고민을 했는데 상화가 어려움 없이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어, 부모님이 은행 대출을 받아서 외국 전지훈련을 보내주기도 하고 또 돈 걱정 없이 훈련에 임할 수 있도록 아예 나중에는 집 지하에다가 옷공장까지 차, 차려가지고 어머니가 부업을 하시기도 했대요. 참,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하고자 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얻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